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남이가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배드민턴 도구 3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서브 연습 도움 주는 도구인데요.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참 만들어 놓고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예, 연습할 때도 좋고 서브 넣을 때도 굉장히 유용한 도구입니다.
Good.
이 셔틀콕 머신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6만원에 주문한 제품인데요. 예, 어디서든지 이 셔틀콕 머신기하고 함께 하면은 와, 정말 관심을 받을 수 있고요. 재밌게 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홀로 셀프로 연습하는 도구들이고요. 정말 실력을 키우자 한다면 레슨 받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벽치기입니다.
오! 콕 발사기고요. 지금 테스트하러 왔고요. 이 뒤에 1.5V 배터리 큰 거 4개 들어가고요. 무선도 되고 유선도 되는데 집에서 그 유선으로 하는 건 집에서 천장이 닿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테스트 한번 하러 왔습니다.
이문영 안 온다고 했잖아. 언제 온다고 했어?
저희 배드민턴 연습용 도구를 찾았습니다. 와, 돈 주고 살려고 그랬는데 잘 닦아서 <laughs> 연습용 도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깨끗이 세척을 합니다. 아주 깨끗이. <laughs> 오케이. 발견했던 일회용 종이컵 수거함 있지 않습니까? 통 긴 거 잘 세척해 놨고요. 예, 이걸로 해서 셔틀콕 도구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 그리고 여기 입구에 셔틀콕 들어갈, 예, 이거 메가커피 이 통이 딱 맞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여기 뺄 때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벨트 위에 매는 거, 이것도 어디서 잘 구했고요. 이것도 허리 벨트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찬조 출연은 저희 막둥이 가을아, 가을아, 아빠가 셔틀콕 도구 만들 테니까 지켜봐줘, 알았지? 네, 이제 저희 첫째도 와서 같이 촬영에 도움을 주려고 하네요.
여기 위에 두 개로 연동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깨에 멜 그거 하나, 셔틀콕, 아우 딱 잘 걸리네요. 그래서 쏙 뺄 거거든요. 여기 쏙 해서 쏙 뺄 거고, 그래서 이렇게 쫙, 아, 퍼펙트한데요? 그래서 테이프로 묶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가을아 아빠 최고지? 가을아 아빠 최고지? 내구층에 칼집을 내주니까 좀 더 이렇게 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땅땅 잡히지가 않나 봐요. 오, 무거우니까 뚝 내려오네. 이 셔틀콕이 나올 때 걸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해가지고 걸리게끔 하니까 절대 나오기도 잘 나오고 여러 개가 이렇게 내려와도 하중을 잘 버티더라고요. 운암 선생은 머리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우르르 새지 않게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집에 예전에 안 쓰던 이 벨트 있거든요. 이 벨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주면 서브할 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체형에 맞게. 서브 도구의 활용 정점은 제가 요 스티커를 붙이는 겁니다. <laughs> 잘 보이는 곳에다가 붙여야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그러면 완성! 서브 도움기 완성! 요번에 애니톤2라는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도구를 중고나라에서 제가 get했습니다.
혼자 연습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실력이 엉망진창이거든요. 엉망할지 징창할지 몰라서 거금 2만원을 들여서 제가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이 배드민턴 연습 머신을 제가 준비해봤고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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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한 다음 쭉쭉 뽑아주면 됩니다. 끝에서부터. 좋은데요? <laughs> 마시지도 못하네. 마지막 한 점이요, 마지막 한 점. 갑니다. 예!
이제껏 배드민턴 3가지 셀프 연습 머신이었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